자, 지금 이제 머리부터 발끝까지 중복적으로 최대 3천만 원까지 보장받을 수 있다라고 했는데 사실 뭐 머리부터 발끝까지라고 하니까 와닿지가 않아서 좀 예를 들어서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, 제가 좀 설명해 드릴게요.
네.
네. 예를 들어서 그 질병 후유장해를 이제 3% 이상으로 해서 특약을 3천만 원으로 보험 가입 금액을 설정해서 가입을 하셨다면 그런 경우에 예를 들어서 위암 진단을 받고 위 전절제술을 했다면 그러면 50%의 후유장해 지급률에 해당이 되거든요.
그럼 1,500만 원 받는 거예요?
네, 그렇죠. 아, 계산이 엄청 빠르십니다.
아.
<laughs> 그래서
<laughs> 네.
돈이 빨라요.
네, <laughs> 질병 후유장해 특약으로 보험금을 1,500만 원을 받으실 수가 있는 거고요.
아.
그리고 특히 이제 여성의 경우에는 난소암으로 양쪽 난소를 모두 제거를 했다면 그 경우도 역시 50%의 후유장해 지급률에 해당되기 때문에 이 경우도 역시 마찬가지로 1,500만 원의 보험금을 반복적으로 또 지급받으실 수가 있는 겁니다.
와. 50%. 네. 지금 표에 나와 있는 것처럼 정말 다양한 부위를 중복적으로 보장을 해준다라고 하니까 진짜 가성비가 좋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.